자, 이제 uniform convergence에 대한 함수열의 uniform convergence에 대한 또 다른 어떤 판정법인 코시 판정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그래서 코시 판정법. 자, 먼저 함수열 SNX가 converge uniformly on I. 자, 그러니까 구간 I 위에서 SNX가 uniform converge 한다는 것은 무엇이랑 동치냐면 given any 입실론, positive 입실론에 대해서 there exist natural number n이 존재를 해서 such that 이 SMX와 SNX, 자, 요것의 차가 입실론보다 작다. 모든 x에 대해서. 언제? Whenever m과 n이 이 capital N 위에서 주어진 capital N보다 큰 경우에. 자, 이게 바로 코시 판정법입니다. 자, 그래서 요 꼴은 x만 지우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봐왔던, 자, x만 없다고 치면은 지금까지 봐왔던 코시 판정법과 동일하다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물론 여기서 이 capital N은 depending, 즉 only on 입실론, 즉 입실론에만 의존하는 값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증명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먼저 SNX가 I 위에서 uniform converge 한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래서 assume that SNX converges uniformly 자, 그리고 이 값을 가령 C2 SX라고 이제 놔보죠. 그리고 구간 I 위에서. 자, 그러면 자, 이 uniform convergence의 정의에 의해서 given positive 입실론에 대해서, n이 positive 입실론에 대해서 there exist a natural number n이 존재를 해서 such that snx 마이너스 sx는 2분의 입실론보다 작도록 하는 모든 x에 대해서 snx 마이너스 sx가 2분의 입실론보다 작도록 하는 그런 capital N이 존재를 할 거예요. Whenever 이 small n이 이 capital N보다 클 때. 자, 이게 이 uniform convergence의 정의죠. 자, 그러면 물론 여기 이 n은 입실론에만 depend하는 값이겠죠. 자, 그러면 자, 이제 끝났어요. 이제 m과 n이 위에서 잡은 이 capital N보다 큰 값이라고 가정을 하고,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만 확인하면 돼요. 자, 그리고 정확하게 삼각부등식만 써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 smx 마이너스 snx, 자, 요것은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느냐? Sx를 더하고 빼줘서 smx 마이너스 sx 플러스 sx 마이너스 snx. 자, 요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 앞에 두 개의 항과 뒤에 두 개의 항에다가 삼각부등식을 적용을 해서 이것은 작거나 같다 smx 마이너스 sx, 자, 그리고 플러스 sx 마이너스 snx. 자, 이렇게 쪼갤 수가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자, 이 m과 n이 둘 다 capital N보다 크죠. 따라서 smx-sx는, 자, 이 값은 2분의 입실론보다 작게 돼요. 그쵸? 그리고 이 n도 이 capital N보다 큰 값이기 때문에 sx-snx도 2분의 입실론보다 작도록 작게 돼요. 왜냐하면은 자, 이 n이 capital N보다 클 때 이 snx-sx가 2분의 입실론보다 작도록 이 capital N을 choose를 했으니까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걸 더하면은 입실론이 되죠. 그래서 물론 모든 x에 대해서. 자, 그래서 우리가 이쪽 방향은 즉 이 SNX가 I 위에서 uniform하게 converge 하면은 이 코시 판정법을 만족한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 반대 방향이 성립하는 것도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자, 먼저 자, 그러면 코시 판정법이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죠. Suppose that 자, given any positive epsilon에 대해서 there exists n, natural number n 여기다 쓰겠습니다. There exists natural number n such that smx minus snx epsilon for all x I whenever 자, 이런 게 만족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for 자, 우선 그러면은 우선 자, 이거는 지금 자, 요 코시 판정법만 만족을 해서는 우리가 이게 실질적으로 pointwise converge 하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처음 먼저는 pointwise converge 한다는 사실부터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for each x0 in i, 그러니까 i에서 어떤 점 x0를 하나를 선택을 해주면, 자, 그러면 sn x0는 is a Cauchy sequence가 돼요. Of real numbers. 자, 실질적으로 자, 여기 이 x 자리에다 x0를 넣으면은 자, 이 m과 n이 capital M보다 클 때 sm x0 마이너스 sn x0도 이게 모든 i 안에 포함되는 x에 대해서 다 성립하는 거니까 특히 x 자리에다가 x0를 넣었을 때도 성립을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자, 근데 x0를 넣었을 때 이게 성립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snx0가 코시 sequence가 된다는 얘기고, 자, 그리고 따라서 이 코시 sequence는 수렴을 하잖아요. 그래서 따라서 이게 Cauchy sequence가 되고 수렴을 한다. 자, 그러면 각 점에 대해서 수렴을 하니까 pointwise convergence는 바로 direct하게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이 limit 값을, 그러니까 이 converge하는 그 limit 값 snx0의 limit 값을 sx라고 놓으면은 sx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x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면, 자, 그러면 뭐 당연하게 이 s sn 이것은 s로 pointwise하게 수렴을 하죠. 자, 이제 다음 우리가 볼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러면 과연 유니폼하게 수렴하겠느냐? 이 방금 전에 선택한 이 S로 유니폼하게 수렴하겠느냐? 이게 다음 목표예요. 이걸 보이는 게. 자, 그래서 우선 입실론, positive 입실론이 주어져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자, 그러면 assumption에 의해서, 자, 여기서 이 assumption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 Cauchy criterion이 만족한다는 그 assumption이죠. There exist natural number n이 존재를 해서 such that smx 마이너스 snx가 이제 2분의 입실론보다 작도록 하는 어떤 n이 존재를 할 거예요. M, 이 small m과 small n이 충분히 큰 경우에. 자, 그러면 자, 우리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 x는 sx라고 정의를 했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요것을 이제 입실론과 n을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하자면은 그러면은 there exist sufficiently 이렇게 쓸까요? sufficiently large mx. 자, 이 mx는 물론 입실론에도 의존하고 x에도 의존하는 값이죠. 왜냐하면은 자, 이 limit가 pointwise convergence이기 때문에 자, 이 m 값은 x에 의존을 하는 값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물론 이게 크게 잡은 sufficiently large m 값이기 때문에 이 capital M보다도 큰 값으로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자, 이 SNX가 SX로 수렴을 하니까 SMX X 마이너스 SX가 2분의 입실론보다 작도록 하는 자, 이런 MX 값이 존재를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제 만약에 우리가 이 n을 앞에서 잡은 요 코시 판정법에서 잡은 요 capital N보다 크게 된다면, small n이 capital N보다 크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그러면 이 sn x 마이너스 sx의 값은, 자, 요것의 값은, 절대값은 자, 앞에서 했던 것처럼 snx, 자, 여기다 이번에는 뭐를 더하고 빼느냐 하면은 앞에서 위에서 선택을 한 이 smxx를 더하고 뺄 거예요. 그래서 빼기 sm x x 그리고 플러스 s의 mx x 마이너스 sx. 자, 이렇게 되겠죠. S, sx. 자, 그러면 여기다가 삼각부등식을 적용을 해주면 snx 마이너스 smx의 x, 자, 플러스 smx의 x 마이너스 sx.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요 값은, 자, 물론 여기 mx는 x가 바뀌면은 값은 다 달라지겠지만, mx 값은 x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요런 그 x가 하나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요런 값이 이제 요런 부등식이 성립을 하게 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snx-s의 mx는 자, 여기 n도 capital N보다 크고 위에서 이 mx를 선택을 할 때 sufficiently large하게 선택을 했는데 이 capital N보다 크도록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 n도 m보다 크고 capital N보다 크고 mx도 capital N보다 크니까 자, 이 코시 판정법에 의해서 자, smx-sn 값은 2분의 입실론보다 작아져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앞에 부분은 이 코시 판정법에 의해서 2분의 입실론보다 작아져요. 자, 그리고 자, 이 뒤에 부분은 smx x sx는 자, 위에서 이 mx를 어떻게 선택을 했냐면은 smxx sx가 2분의 입실론보다 작아지도록 여기서 선택을 했어요. 자, 그러니까 요거는 이 두 번째에서 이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smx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요 두 번째 절대값은 2분의 입실론보다 작아져요. 그러면 요것을 합치면은 입실론보다 입실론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n이라는 값이 small n이 capital N보다 클 때, 여기서 이 n 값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앞에서 언급했듯이 요 capital N은 입실론에만 depend하는 값이에요. 자, 이 코시 criterion에서의 이 n 값은 입실론에만 depend하는 값이기 때문에 자, 여기 있는 n 값도 입실론에만 depend하는 값이고 따라서 자, 이러한 n이 입실론에만 depend하는 n이 존재하면은 우리가 이 snx는 s로 uniform하게 converge한다. 따라서 snx converges uniformly to sx on i. 자, 이렇게 해서 증명이 끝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지난주에 있었던 중간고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채점을 해봤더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문제를 어렵게 냈는지 여러분들 성적이 조금 평균이 조금 낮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뭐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셨겠지만 성적이 낮기 때문에 제가 어쨌든 저도 제 나름대로의 그 성적을 부여하는 기준이 있고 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성적을 드리고자 제가 이 중간고사 모범 답안을 작성해서 업로드하는 것을 숙제로 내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 다 제가 올려준 그 힌트를 참고를 해서 모범 답안을 잘 작성을 하셔서 4월 30일까지, 31일이죠. 4월 31일까지 업로드를 해서 점수를 다 잘 받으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어쨌든 공지사항에 공지했듯이 그 각 문제당 3점씩 해서 최대 15점까지 플러스를 해드릴 생각이고 그 숙제를 낸 것도 제가 제 채점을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될 수 있는 한 잘 깔끔하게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해주시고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수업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